못 만났던 친구분들도 한번 둘러보고 그렇게 해서 이제 노년에는요, 어, 사람도 조금 많이 얻을 것이고, 어, 금전도 괜찮고 당연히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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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그래서 어, 앞으로는 괜찮아요.
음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수련신궁 자오련입니다.
네. 그래서 일단 선생님 점사 보는 방식이 좀 특이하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점사를 보시죠?
네. 저는 이제 어, 어떤 이제 전화나 방문이나 이렇게 오시면 어, 일단 뭐 나이 정도는 제가 물어야 된다고 어, 보거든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그래서 뭐 목소리도 듣고 뭐 이렇게 해야 되니까.
음.
그래서 이제 생년월일 없이 어, 그렇게 이름도 안 묻고 그렇게 봐드려요.
음. 음.
어, 특별한 경우는 제가 물을 때도 있겠죠.
어.
음.
음. 그러면 선생님, 오늘 저희가 알아볼 거는 저희가 갑진년 한 해 우리 육십칠 세가 되신 우리 개띠분들 운세 알아볼 거예요.
네.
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육십칠 세 개띠분들 딱 떠올려 봤을 때 어떤 것들이 좀 생각이 나시나요?
네. 육십칠 세 이제 무술생 분들이잖아요.
음.
어, 개띠 중에서도 어, 좀 많이 좀 강직하다.
음.
어, 좀 강한 분들이 많아요.
음. 음.
어, 강한 분들이 많아서 왜 개띠 보면은 이제 그 친화력, 어, 친근감 요런 게 이제 왜 뭐 사람들한테 이렇게 왜 우리가 뭐 인덕이 없다 뭐 이렇게 하는데 개띠분들은 의외로 좀 어려움에 이렇게 닥쳤을 때 좀 요렇게 잘 빠져나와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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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인복이 나는 없다라고는 그렇게 안 드는 띠라고 봐요.
아. 음.
그런데 무술생 분들은 너무 좀 강직하고 좀 외롭고 개띠 중에서도 그리고 또 자수성가, 어, 이분들은 좀 그런 분들이 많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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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대신에 이제 육십칠 세가 됐을 때에는 그래도 내가 이제 조금 노후를 생각해서 좀, 음, 내가 이룰 거 이루고 좀 정리정돈을 해서 또 뭐 마지막에 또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지금은 또 한 번 더 이렇게 어, 도전해보고 그렇게 하시는, 어, 그 때기 때문에 올해 괜찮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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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아, 오케이. 그러면 선생님, 우리 이 육십칠 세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외로운 삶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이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?
그렇죠. 왜냐하면 왜 우, 우리가 우두머리 뭐 좀 위에 대표로 있으면 좀 외롭잖아요.
음. 음. 그쵸.
어, 그래서 이런 이분들 중에서는 조금 위에 우두머리로 이렇게 뭐, 어, 사업을 하시던지 뭐 아니면 직장에서도 내가 뭐 관리자, 어, 뭐 임원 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좀 외로울 수밖에 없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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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음. 아. 그러면은 우리 이, 이분들 선생님이 보시기에 어떻게 보면 갑진년 한 해에 좋은 기운들이 좀 많이 들어온다고 한다면은 어떤 것도, 어떤 쪽으로 좀 게 많이 들어올 것 같으신지.
네. 네.
어, 이 이제 그 문서도 괜찮고요.
음.
음, 부부?
음.
부부 사이 뭐 이런 거를 봤을 때에도 좀 대면 대면 했다 하면은 어, 좀 대면 대면해서 왜 황혼 이혼 뭐 이런 거 생각하시잖아요.
음. 음. 네.
음, 그렇게 하지 말고요.
음.
그러면은 진짜 좋은 사람 놓칠 수도 있고 하니까 지금 요런 운때는 우리가 칠 세 하면 뭐, 뭐 성주운 이런 거 좀 많이 알고 계시는데 어쨌든 올해는 그렇게 너무 어, 이렇게 사람 관계도 이렇게 좀 한 번 더 신중하게 해서 가시고 한 번에 이렇게 딱 잘라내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조금 더 유지해 보시고 그리고 문서, 금전 뭐 이런 것도 괜찮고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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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이제 뭐 그동안에 잃었던 거 정리정돈해서 요렇게 조금 끌고 가시는 것도 괜찮아요.
음. 음.
음.
음, 아, 좋네요. 어떻게 보면 이분들 갑진년 한 해에 그러면 이제 말년을 또 준비해야 되는 나이잖아요, 선생님.
예.
올 한 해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말년의 운기를 본다면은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외롭게 살아왔던 분들이 많았잖아요.
음. 예.
이 말년에는 좀 어떻게 이런 것들을 좀 돌아오는 게 좀 많이 있을지.
어, 말년은요, 그동안에 이제, 어, 이분들도 이제 곧 뭐 고생하고 너무 열심히 사신 분들이 많거든요.
음. 음. 음.
어, 열심히 살고 막 그렇다 보니까 지금쯤이면 이분들도 조금 이제 나도, 어, 나를 찾자, 내 생활, 어, 요런 거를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이제 집도 한번 둘러보고, 가정도, 내 가정도 한번 둘러보고, 어, 못 만났던 친구분들도 한번 둘러보고, 그렇게 해서 이제 노년에는요, 어, 사람도 조금 많이 얻을 것이고, 어, 금전도 괜찮고, 당연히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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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음.
그래서 어, 앞으로는 괜찮아요.
오, 괜찮은 운기다.
음, 예.
어, 좋네요. 그러면 어쨌든 이분들이 지금까지 좀 외롭고 내가 이렇게 항상 베풀기만 했던 이런 삶들을 살았다면은 말년에는 이분들이 좀 돌아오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.
음.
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.
예, 그렇죠. 음.
좋네요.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. 마지막 인사 또 부탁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
앞으로 좋은 일들이 이제는 좀 외롭지 않게 어, 있을 거니까 조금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지내시면서 어, 건강을 좀 챙기시길 바랄게요.
음. 음. 음.
음.
음. 건강만 좀 챙기면 된다?
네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그럼 어쨌든 오늘 또 좋은 말씀도 감사하고요. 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